와, 엑스포가 나왔네요. 역시 BMW는 디테일이 굉장히 좋습니다. 하, 얘도 참 사진으로 보는 거랑 완전 다르네요. 와, 엑스포를 지금 봤는데 엑스파이브 보러 왔는데 <laughs> 엑스포를 보게 됐네요. 근데 신기한 건 이번에 이십 비부터는 듀얼 머플러를 장착을 기본으로 해주네요. 그리고 뒤에 이쪽에 있는 스포일러도 굉장히 디테일이 좋습니다. 야, 좋네요. 어? 이야. 우와. 야, BMW 이제 저게 열리네요. 하, 확실히, 확실히 차는 실물을 봐야 돼요. 와, 이거 디테일 봐. 와, 이 디테일이 정말 정말 좋습니다. 차의 만듦새 자체가 양산인데도 어떻게 이렇게 라인이, 파트 라인이 떨어지는지 모르겠어요. 대단해요. 그리고 일단 제가 트렁크부터 보게 됐네요. 트렁크부터 봤는데, 예, 이 안에 이렇게 넣을 수 있는, 음, 이거 넣을 수 있게 돼놨고, 안타까운 건 여기에 이제 유압으로 처리를 좀 해놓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게 안 돼 있네요. 그리고 신기하게 이 안쪽에 들어갈 수 있는 뭔가가 있습니다. 얘를 누르면 아, 이런 식으로, 예, 자동식은 아니고요, 케이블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당겨지고, 어, 풀 플랫은 안 되는데 그래도 충분히 차박이 가능할 정도로 이 휠베이스가 꽤 넓은 것 같은데, 아, 빨리 앉아보고 싶네요. 소리도 굉장히 조용하고요. 그리고 어휴, 주유구가 엄청 크다. <laughs> 애드블루 들어가고 경유고요. 옛날처럼 깔깍이가 아니고 한 번에 열리는 원터치 형식으로 바뀌었군요. 이쪽은 예, 실제로 아, 이쪽 실제로 구멍이 나 있는 게 바뀌었군요. 이쪽으로 이제 들어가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음, 막혀 있군요. 이거는 그냥 가짜, 페이크.
그리고 일단 헤드라이트는 뭐 adapted 엘이디 헤드라이트고, 사진으로 봤을 때랑은 너무 느낌이 달라서 깜짝 놀랄 정도입니다. 이게 지금 X라인이고 어, M 패키지 버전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멋있거든요. 근데 이거 아마 M 패키지 버전으로 들어오면 훨씬 더 아마 멋있을 것 같아요. X4 엠사십디는 진짜 좀 관심이 많이 갑니다. 엠사십아이죠. 엠사십디가 아니고. 이런 디테일 같은 것들도 이 립처럼 나와 있어요. 이게 정면에서 봤을 때는 그냥 약간 몽토한 느낌인데 실제로 보면은 굉장히 많이 튀어나와 있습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이쪽 면이 사실은 사진으로 봤을 때 굉장히 밋밋해 보였거든요. 근데 밋밋한데도 불구하고 여기 구멍이 왜, 왜 있을까요? 밋밋했는데 실제로 보면은 조금 다릅니다. 근데 얘는 저는 아마 X라인보다는 M 패키지 버전을 훨씬 더 선호할 것 같습니다. 물론 가격 차이는 나겠지만요. 얘는 이사공 오공. 그러니까 저도 이거 봤을 때 이게 지금 윈터 타이어가 맞나? 아니네요. Latitude Sports 쓰리네요. 어, 미쉐린 Latitude Sports 쓰리는 제가 옛날에 엑스파이브에도 끼워, 끼우고 다녔던 건데 에스유브이용 차량 어, 타이어고요. 굉장히 좋아요. 승차감이 정말 좋은 타이어라고 생각을 합니다. 편평비가 오십인 거는 조금 신기하네요. 요새 에스유브이들이 다 이렇게 약간 푹신한 승차감들을 좀 요구를 하는지 유저들이 편평비가 높은 아이들로 타이어를 갈아 끼우고 있는 추세예요. 지금 옆에서 보면 라인이 쿠페 라인 형식으로 싹 들어오는데요. 아, 빨리 한번 앉아보고 싶네요. 진짜 비엠더블유는 딱 들어오면요, 그 특유의 그 BMW 냄새가 있습니다. 이 냄새를 아마 얘네들이 만들 때부터 출시할 때까지 이거 신경을 꽤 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야, 정말 멋들어지네요. 이런 얘기하면은 좀 제 차한테 미안하지만 저희 차는 딱 타면 되게 아이고 밋밋한 느낌이다 이런 느낌이 드는데, BMW 차량 같은 경우는 들어오면 진짜 화려하다는 느낌이 딱 들어요. 로보트 같습니다. 로보트. 여기가 전부 다 피아노 하이 글로시 재질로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반짝이는 검정색과 스테인레스나 알루미늄 같은 느낌으로 다 전부 다 치장을 해놔가지고 정말 화려하고 로보트 같아요. 와, 멋지네요. 아, 이거 시승해보고 싶다. 이거 나중에 이거 시승 요청 좀 해야겠는데요. 아, 정말 멋지네요. 얘는 아마 이공디라서 가지고 출력은 한 이백 마력 전후로 나올 거예요. 그래서 아마 출력은 좀 많이 떨어질 건데, 얘가 이제 신형 클러스터가 아니네요. 디지털 클러스터가 어, 구형 디지털 클러스터로 돼 있어가지고 아, 이거는 좀 메리트가 살짝 떨어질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엑스파이브나 엠파이브 신형 오 시리즈에 들어 장착되어 있는 디지털 클러스터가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역시나 얘는 구 세대 바로 직전 모델인 것 같아요. 바로 직전에 있던 아이드라이브 같고요. 음, 햅틱은 없는데요. 터치 느낌은 굉장히 좋습니다.
되게 잘 미끄러지듯이 되고, 어, 사실 내비게이션은 BMW 거는 쓰는 게 아니죠. 그리고 인식률이 되게 좋고 보기가 너무 좋네요. 그리고 지금 보면은 차량 설정 같은 거 보면 이제 라이트 보면 이제 실내 조명에서 색상이 지금 이제 초록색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약간 은은하게 초록색으로 들어와서 저는 얘가 왜 초록색이 이렇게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무슨 센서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게 봤더니 어, ambient light네요. 그래서 밝기도 조절이 되고 색상도 파랑, 블루, 네, 파랑으로 바꾸니까 얘가 파랑으로 바뀌네요. 여기도 파랑색 은은하게. 저는 BMW ambient light를 굉장히 좋아하지만 실제로 많이 선호하는 거는 S클래스 쪽을 훨씬 선호합니다. 근데 이번에는 ambient light가 전반적으로 다 들어오네요. 바닥도 그렇고 옆에 가니쉬 라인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리고 되게 재밌는 포인트들이 있어요. X4, X4라는 <laughs> 어떤 브랜드에 굉장히 많은 가치 부여를 하는 것 같아요. 여기도 X라고 써져 있고, 여긴 닫히는 부분인데 실제로 그죠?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고 풀 플랫은 아니지만 꽤 편편하게 잘 접혀 있는 상태입니다. 사이즈는요 엑스 파이브보다는 확실히 좁아요. 근데 웃기는 거는 테슬라 정도는 되는 것 같군요. 테슬라 모델 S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BMW 보면은 가장 부러운 거는 요거죠. Around view가 가능하다는 건데, 이거 설마 around view가 안 들어가 있고 후방만 들어가 있나 봐요. 이런 마이너 그레이드를. 이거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정확하지 않아서요. 그리고 뒤쪽은 한번 제가 앉아볼게요. 어휴. 얘를 눌러도 되고요. Reclining이네요. Reclining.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깨알같이 X라고 써져 있어요. <laughs> 그리고 이런, 이런 디테일이 너무 마감이 좋아요, 진짜. 어우, recline 좋은데요? 그리고 생각보다 아, 헤드룸은 그렇게 넉넉하지 않아요. 제가 머리를 살짝 세웠더니 머리가 닿네요. 제가 앉은 키가 커서 그런 게 아니고요. <laughs> 근데 어쨌든 헤드룸 자체는 굉장히 낮은데요. 이렇게 안쪽으로 파놨어요. 이렇게 파놔서 헤드룸을 좀 확보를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요. 확실히 좁네요. 쿠페 라인 때문에 그런지 확실히 좁습니다. 뒤에도 보면요, 다 비슷비슷해요. 네, 굉장히 비슷비슷하고 디테일이 좋은 엑스포라는 거를 확인했습니다.